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가지고 성유다 타데오에게 전구를 청하는 기도를 같이 바쳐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가리옷 사람이 아닌 다른 유다가 주님, 주님께서 왜 세상에는 나타내 보이지 않으시고 저희에게만 나타내 보이시려고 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잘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하시겠고 아버지와 나는 그를 찾아가 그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내가 너희에게 들려주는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초세기부터 성유다 타데오는 특별히 절망에 빠진 이들의 보호자이며 충실한 원조자로서 공경을 받아왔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깊은 믿음으로 간절히 이 사도께 전구해 주실 것을 청하했더니 기적적인 빠른 응답을 주었다는 수많은 경험담이 전해 내려옵니다. 성유다 타데오를 공경하는 사람들 중에 곤경에 처했을 때 성인에게서 도움을 구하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돈 문제로, 소송 문제로, 박해나 가난과 결핍, 병고의 문제로 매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인간적인 도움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성인의 전구를 통해서 기적적인 은혜를 받은 예가 많이 있습니다. 성유다 타데오는 수많은 사람들을 도우셨듯이 저희들 또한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유다 타데오 9일 기도 첫째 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 사도로 부름받은 성유다 타데오여, 당신은 마테오 사도처럼 안드레아 사도와 다른 모든 사도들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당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기 위해 자신을 온전히 바치는 용기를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은 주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함께 가셨고 주님께서 음식을 드시는 곳에서 함께 드셨으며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셨습니다. 성유다 타데오여, 당신의 삶과 주님께 드린 당신의 완전한 헌신이 우리 삶의 모범이 되게 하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도록 저희를 도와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사도 성유다 타데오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사랑에 힘입어 겸손되이 청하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굽어 살펴주소서. 저의 기도를 물리치지 마시고 저의 믿음을 저버리지 마소서. 저에게 뭐뭐의 은총이 주어질 수 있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제가 뭐뭐의 은총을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주소서. 저의 아픈 어디 어디의 상처가 치유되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아픈 치유를 드릴 수 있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전구를 통하여 절망적인 처지에 놓인 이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저를 도와주시어 제가 하나님의 자비를 찬양하게 하소서. 천국에서 당신께 직접 감사드릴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항상 당신을 공경하고 당신께 감사드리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이신 성유다 타데오여, 당신은 주님과 친밀히 일치하는 삶을 사셨고 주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저희는 복음서를 통해 주님과 나눈 그 대화를 듣습니다. 주님께서 왜 세상에 나타내 보이시지 않으시고 저희에게 나타내 보이십니까? 당신은 주님의 대답을 들으셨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잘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하시겠고 아버지와 나는 그를 찾아가 그와 함께 살 것이다. 성유다 타데오여, 저희는 당신과 예수님과의 신뢰 넘치는 친교를 저희 마음에 깊이 새깁니다. 저희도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함께 친밀한 대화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사도 성유다 타데오여, 예수를 향한 당신의 사랑에 힘입어 겸손되이 청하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굽어 살펴주소서. 저의 기도를 물리치지 마시고 저의 믿음을 저버리지 마소서. 당신이 간구하는 바를 아뢰입니다. 지금 저에게 필요한 은총을 얻을 수 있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에게 필요한 은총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아픈 어디 어디의 상처가 치유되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어디 어디가 깨끗이 나을 수 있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전구를 통하여 절망적인 처지에 놓인 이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저를 도와주시어 제가 하나님의 자비와 권능과 영광과 품성을 드리게 하소서. 천국에서 당신께 직접 감사드릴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항상 당신을 공경하고 당신께 감사드리겠나이다. 아멘.
셋째 날 성유다 타데오, 당신은 사도행전에서 전해두시지 다른 사도들과 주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다른 함께 예루살렘의 다락방에 모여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기도하시며 성령께서 오시기를 마음 모아 기다렸습니다. 그래야 하늘에 세찬 바람이 불어 혀 같은 것들이 불길처럼 갈라져 사도들 위에 내렸을 때 당신은 성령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성유다 타데오여, 저희도 당신께서 받으셨던 성령의 은총을 가득히 받을 수 있도록 전구해 주소서. 오소서 성령님, 저희에게도 찾아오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건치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사도 성유다 타데오여, 예수를 향한 당신의 사랑에 힘입어 겸손되이 청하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도와보소서. 저의 기도를 물리치지 마시고 저의 믿음을 저버리지 마소서. 당신이 청하는 바를 아뢰입니다. 저에게 필요한 은총이 주어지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아픈 어디에 상처가 치유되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아픈 깨끗이 낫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전구를 통하여 절망적인 처지에 놓인 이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저를 도와주시어 제가 하나님의 자비를 찬양하게 하소서. 천국에서 당신께 직접 감사를 드릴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당신을 공경하고 당신께 감사를 드리겠나이다. 아멘. 넷째 날 성유다 타데오여, 당신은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오순절에 강림하신 성령을 받으시고 부활의 신앙을 온 세상에 두려움 없이 선포하셨습니다. 성유다 타데오여, 당신은 두려움 없는 신앙의 전교자이시니 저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열렬한 신앙의 전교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전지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사도 성유다 타데오여, 예수를 향한 당신의 사랑에 힘입어 겸손되이 청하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굽어 살펴주소서. 저의 기도를 물리치지 마시고 저의 믿음을 저버리지 마소서. 자신이 청하는 바를 아뢰입니다. 저에게 필요한 은총이 주어지도록 저를 위하여 주소서. 저의 아픈 깨끗이 나아지도록 저를 위하여 주소서. 저에게 필요한 은총을 간구하나이다. 저를 위하여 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전구를 통하여 절망적인 처지에 놓인 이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저를 도와주시어 하나님의 자비를 찬양과 흠숭을 드리게 하소서. 천국에서 당신께 직접 감사드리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당신 공경하고 당신께 감사드리겠나이다. 다섯째 날, 성유다 타데오여, 당신은 탁월한 선교자로서 주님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셨고 가는 곳마다 언제나 신앙을 증거하셨나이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친절하건 적대하건 당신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전하셨습니다. 당신은 페르시아에서 생명을 바쳐 피로써 신앙을 증거하였습니다. 순교자이신 성유다 타데오여, 저희가 일상생활 중에 신앙을 증거하기 위해 결단을 내려야 할 때 부디 저의 곁에 계셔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으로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유다 타데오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사랑에 힘입어 겸손되이 청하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굽어 살펴주소서. 저의 기도를 물리치지 마시고 저의 믿음을 저버리지 마소서. 간구하는 바를 청합니다. 저에게 필요한 은총이 주어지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의 아픈 깨끗이 치유되도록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전구를 통하여 절망적인 처지에 놓인 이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저를 도와주시어 제가 하나님의 자비를 찬양하고 흠숭하게 하소서. 천국에서 당신께 직접 감사드릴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항상 당신을 공경하고 당신께 감사를 드리겠나이다. 아멘. 성유다 타데오여, 저의 기도를 들어 허락하소서. 저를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빌어주소서. 성유다 타데오여, 사랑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가지고 성유다 타데오에게 전구를 청하는 기도를 같이 바쳐보겠습니다.